아이고 내가 내가 만난 나 저 직장 직장 상관 탓이고 다 이 탓이고 경제 탓이고 조건 탓이고 환경 탓이고. I wanna blame you, I wanna blame you, I wanna blame it. It's not my fault, it's everybody else's fault. 예. 저도 어저께 밤에 그런 pity party를 좀 했는데 혼자 앉아가지고. 예. That's fun. 남는 건 없어요. 도움은 안 돼. 근데 it's fun 하다 보면. 예? 예. 다 원망스러워. 마누라도 원망스럽고 자식들도 원망스럽고 교인들도 원망스럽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원망스럽고 내가 이렇게 어, 힘든 거는 다 니네 탓이지. 예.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그 잘못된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it's okay to do that. 앉아서 pity party도 좀 하고 슬퍼도 좀 하고 it's okay. 원망도 하세요. 성경에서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았어. 정도껏 하라고 그러지 항상 하나님께서. 예? 정도껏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런 약점을 가지고 사는 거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늘 그냥 긍정적이고 항상 내 잘못이고 내 탓이고 당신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다 내가 잘못해서 그렇지 여보. 내가 잘못해서 내가 죽으면 되는데 그렇지 여보. 내가 야, 야 아들아, 나 엄마가 그냥 죽으면 되는데 엄마가 살아서 그렇지 내 잘못이야. 어, 교회 가서도 목사님 나만 죽으면 되는데 나만 하나 그렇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못 살아요 그렇게. So it's okay. 내가 얘기했는데 그렇게 그런 감정 표시하고 그런 감정, 감정을 소유하는 것 자체도 it's okay. 정도껏 따라하세요. 정도껏 하자. 예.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저녁에 하고 한 삼십 분 한 후에 끝내, 아, 한, 한 시간 삼십 분 한 후에 끝냈어요. 오케이. 했으니까 이제 털고 맘 바꾸자. 결론은 제대로 내렸는데 이거 다 하고요. 울고, 오케이. 이왕 죽은 목숨 이제 들어가자. 이랬으면 됐어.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야, 이래도 여기서도 죽고 저기서 죽을 거 차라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 들어갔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거민과 싸우다 거기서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결론 내렸으면 그 다음 이야기가 우리가 아는 대로 도, 돌아가지 않는다니까요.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방향이 잡힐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죽을 건데. 그리고 결론 내면 되는데 거기 내린 원망한 것도 잘못된 게 아니고 통곡한 것도 잘못된 게 아니고 불평한 것도 잘못된 게 아니고 계속 어, 계속 나와요. 계속 불평하죠. 원망하죠. 어, 하나님 거절하죠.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는 그러세요. It's okay. 어, 하나님 심정이 그렇지. 나한테나 하지. 너희들 누구한테 가서 하겠니? 네 마누라가 받아주냐? 네 남편이 받아주냐? 자식이 받아주냐? 그 네 속의 원망과 불평을 어디 가서 털어놓겠냐? 털어놓을 데 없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신다고요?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나한테 와. 나한테 와갖고 나 원망해. It's okay. 응? 조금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죠? 예? 여자분들. 남편이 그렇게 와갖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그 꼴은 잘 못 받아주지만 애들이 그럴 땐 불쌍하죠. 그래 그래 내가 엄마한테 해라. 엄마한테나 하지. 어디 가서 하냐. 어? 직장에서 누가 너 못되게 굴었어. 아이고 죽일로.
약간은 그런 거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come on to me. 나한테 와서 원망해, 울어, 통곡하고 다 해. 속에 있는 거 쓴뿌리 생기지 않도록 다 나와서 나한테 뱉어. It's okay. 어? It's okay. 나는 너희들한테 참 친절하고 좋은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I can accept that. Come and do it. 어디다 가서 너희들이 쏟아내겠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지만 결론은 잘 내려. 결론은 잘 내려. 그리고 힘들고 고달프니까 지긋지긋해서 못하겠다고 결론 내린 것은 잘못된 결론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건강하게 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선하게 살겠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결론 내리면 그건 잘하는 거고. 그렇죠? 자, 그래갖고 삼 절에 가보니까 그게 또 발전하죠. 처음에는 울고 통곡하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 원망하고 blame하고 하나님까지 blame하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는 뭔가 하면 완전히 그걸 확대해가지고 이제는 자기네들이 완전히 어, 절망에 빠져요. 삼 절 보세요. 무엇 때문에 여호와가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칼날에 죽게 하시는가? 어려운 일 닥칠 때마다 인류 모든 역사적으로 인류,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한 번씩 내뱉는 무엇 때문에 why? 하나님한테 하나님 도대체 난 그게 궁금해 죽겠으니까 뭐가 궁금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치는 게 궁금하니까 그것 좀 알려달라는 거예요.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예? 무엇 때문에 내가 이 고생이 사서 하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내가 지금 종을, 종을 울리는 거야? 도대체 내가 무엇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야? 내가 들어가겠다고 그랬어? 내가, 내가 애굽을 떠나겠다고 그랬어? 내가, 내가 뭐 거기 들어가고 저 좋은 땅, 그, 그, 저, 기름진 땅에 들어가서 살겠다고 아니잖아. 하나님이 보냈잖아. 도대체 무엇 때문에 날 보내갖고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는 거야? 아, 나는 애굽에서 먹고 살고 또 괜찮았었는데, 거기서는 사는 환경도 괜찮았었는데 왜 이렇게 나와서 고생 사사하게 만드시는 거야? 내가 언제 장사하겠다고 그랬어? 내가 언제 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사실이 아닌데 엉뚱하게 해석하기 시작한 거죠. 다 지네들이 원해서 해놓고, 왜? 애굽에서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나가라고 그래서 사백 년 동안 못 살겠다고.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그 너희들의 원망하고 통곡하는 소리가 내 귀에 쟁쟁하게 울려서 내가 너희들 도와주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구나. 그러니까 모세를 보내갖고 모세도 안 가겠다는 사람 보냈잖아요. 그래갖고 풀어주잖아. 왜? 자기네들이 못 견디겠다고 그랬거든. 자기네들이 좀 살게 해달라고. 어? 애굽에서 노예생활 하는 게 지긋지긋하다고. 자기들 좀 해방시켜달라고. 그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나의 삶에 현장에서 당하는 많은 어려움이 사실은 내 욕심에서부터 시작됐고 내 의지와 내 결정에서 시작됐어요. 와가지고 하지만 너 하나님이 언제 여러분들한테 와가지고 야 영호야 너 미국 가라. 영주권 얻어라. 음성 듣고 떠났어? 아니잖아. 자기가 결정했잖아. 미국 가서 한번 살아보겠다고. 그리고 그때 신앙생활 안 했던 사람들은 그냥 덜렁덜렁 왔지만 그래도 신앙생활 좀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난 미국 갈 테니까 좀 도와주세요. 아, 누가 하나님께서 어디, 야, 영호야, 민재하고 결혼해라. 안 하면 죽인다. 그랬어요? 아, 지가 좋아하고 지가, 지가 연애하다가 결혼했잖아.
그러면 뭐, 뭐라고 했겠어? 하나님, 난 젖이 없으니까 나 좀, 좀 도와주세요. 그랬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러십니까? 야, 너 임신해라. 뭐 여러분이 동정녀 말이에요? 아니잖아. 좋아서 결혼해서 애 갖고 싶어서 가졌잖아. 물론 그중에는 사고로 난 사람도 있지만 보통 원해서 했잖아요. 간절하게 원하고. 요새 나한테 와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게 애 좀 갖게 해달라고 기도, 임신할 수 있게 기도하려고 할지, 나, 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나 애 싫으니까 애 갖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는 사람 없다. 여태까지 목회, 이, 이, 이십 몇 년 목회하면서 여태까지 그런 사람 한 번도, 나 목사님 나 결혼했는데 애는 갖고 싶지 않은데 행여나 애 가질까봐 걱정인데 애 갖지 않게 다 자기들이 원해서 가졌다고. 여러분이 지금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니까 하나님께서 강제로 시킵니까? 어? 너 그 가게 안 사면 가만 안 둔다? Seriously. 다 우리가 결정했어요. 내가 못 살겠다고 난리치고 이것 좀 해달라고. 여러분, 에, 너, 너무 자세히 얘기하면 여러분 가운데 또 시험 받는 사람들 있을까봐. 그래요. 그렇게 해놓고 나중 가서 제일 만만한 게 하나님이야. 제일 만만한 게 하나님이야. 가가지고 하는 게 누가 도대체 여기까지 우리 인해서 칼날에 죽게 하시는가? 우리 아내와 자식들이 다 잡혀갈 바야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겠냐? 앉아가지고 그저 후회하기 시작하면 야, 보따리 싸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아니면 뭐 다 그, 그 집어치자 그냥. 어, 우리가 굶어 죽으면 하나님 손해지 우리 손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좋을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줄 모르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 앞에 고맙다는 소리 안 하다가 all of a sudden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망하기 시작하고. 거기까지만 했어도 괜찮았어. 제가 그러죠. 정도껏 하라고. 거기까지만 하더라도 그 다음 일은 안 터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끝나질 않았어요. 우리의 우리의 그 아, 교만, 우리의 그 강팍함은 무서워요. 그 다음에 사 절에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해요. 그리고 그들은 자, 야, 지도자 뽑자. 지도자 새로 세, 어, 뽑아 세우고 이집트로 돌아가자 하고 서로 외쳐댔다 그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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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쳐, 집어쳐. 모세, 아론 다 집어쳐. 우리 지도자 새로 뽑자. 그건 뭐예요? 불신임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불신임한 거는 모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내놓고 얘기 못하는 거지. 모세를 잡는다고 하지만 그들 다 알았어요. 모세한테 있는 불만보다 하나님한테 불만이야. 자기들 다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모세를 거, 거, 거절하지만, reject하지만 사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너희가 모세를 reject한 게 아니라 you rejected me. 나, 나를 거역했, 나를 배척했다. 나를 대적했다. 그거 한다는 소리가 뭐니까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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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부터 잘못됐으니까 지도자 새로 뽑고 애, 애, 애굽으로 돌아가지. 결론을 내렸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좀 더 그 후에를 읽어보면 알지만 그, 그들은 이게 그냥 감정에 북받쳤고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내렸던 결론이 아니에요. 모세하고 아론을 때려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진짜 돌아가는 걸로.
오 절 보니까 그러자 모세와 아론, 아론이 모든 백성 앞에서 땅에 엎드렸다 그랬어요. 이 땅에 엎드렸다는 거는 face down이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알다시피 그거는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경외의 뜻을 보이는, 가장 극치의 경외의 뜻을 보이는 게 하나님 앞에 땅바닥에 얼굴을 대고 엎, 엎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납작해진다는 거죠. 이게 대부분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보이는 자세였는데 여기는 모세가 아론이 너무 그 위기, 위기의식 속에 큰일 나게 생겼어. 그냥 얘가 벼락 떨어지게 생겼어 지금. 백성들이 하는 꼴을 보니까 이건 정도를 지나쳤기 때문에.